그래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보면요. 살이 쪘지만 마음을 다잡는 세 가지 방법은요. 안녕하세요. 차다연입니다. 저는 계속해서 살컵을 하고 있어서 요즘 유독 옷이 꽉 끼는 느낌이 들어요. 여유롭던 바지도 이제 꽉 끼고 거울에 비친 내 뱃살은 예전보다 더 불룩해 보이죠. 체중계 위에 올라가거나 인바디를 재보면 숫자가 너무 솔직하게 말해요. 차다연 씨 살쪘어요 라고요. 그 숫자를 보는 순간 마음이 푹 꺼지게 되죠. 절망스럽기도 하고 짜증이 나기도 하고요. 저도 최근에 살이 계속 찌고 있어서 이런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살이 쪘지만 마음을 다잡는 저만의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는요, 살이 찐 것도 나다. 내가 백 킬로그램든 오십 킬로그램든 나는 여전히 나예요. 내가 겪은 시간, 느낀 감정, 사랑했던 기억, 아팠던 상처 전부 나의 일부예요. 몸무게나 외모가 바뀌었다고 나의 일부가 지워지는 게 아니잖아요. 지금의 이 내 몸도 나의 삶이 만든 결과예요. 물론 지금 당장은 불만족스러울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는 법이죠. 저는 약 일 년간 다이어트 하느라 지쳤던 마음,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은 마음, 혼자 생활하는 외로움 등등 최근에 여러 가지 복잡한 이유로 많이 먹고 살이 찌게 되었어요. 이렇게 내가 겪어왔던 그 시간들을 버릴 수 없다면 내 몸도 함부로 버릴 수 없어요. 나는 내 몸을 부끄러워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. 이 몸은 실패의 결과가 아니라 생존의 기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거든요. 물론 살이 쪄서 속이 상하는 것도 있지만 몸무게가 나를 정의할 수도 없고 내 삶은 내가 만든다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어요. 그래서 살이 쪄도 살이 빠져도 어떤 모습이든 나라는 걸 인정해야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. 두 번째는요, 지난날 냉정하게 돌아보자. 나는 왜 살이 찌게 되었을까요? 그냥 단순히 의지박약이라서일까요? 아니요, 그건 너무 단순한 결론이에요. 잠깐만 지난날의 내 삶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. 저에게는 삶의 무게라는 게 늘 피곤하고 힘들었어요.
스트레스를 해소할 틈이 없었고 어느 순간 귀찮고 힘들어서 패스트푸드나 간편식으로 끼니를 때우게 되었죠. 외로움과 고단함이 쌓여서 야식이 위로가 되기도 했어요. 최근에 단 것도 많이 먹고 쉴 틈 없이 계속 먹고 간식과 끼니의 종류도 많이 바뀌게 되었어요. 당연히 야식의 빈도도 예전보다 훨씬 늘었고요. 그러면 살이 안 찌는 게 이상한 거죠. 그래서 지난날 기록했던 식단일기를 돌아보면서 나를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걸 느꼈어요. 식단일기를 살펴봤더니 배가 고프지도 않은데 그냥 심심해서 먹고, 옆에서 먹으니까 같이 먹고, 평소 못 먹었던 거니까 보상 심리로 인해서 먹고, 다양한 이유가 있더라고요. 특히 중요한 건 감정이었어요. 내가 피곤하거나 회사에서 힘들었을 때 유난히 더 자극적인 음식을 먹고 더 과식을 했더라고요. 또 불규칙적으로 먹기도 하고 갑자기 귀찮다는 이유로 건강한 음식이 아닌 것을 먹게 되었고요. 그래서 지난날을 돌아보며 잘 자고 부지런하게 나를 챙겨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. 다시 나를 사랑하는 방식을 되찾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세 번째, 다시 시작할 수 있다. 우리는 다이어트가 실패했다고 생각하면 자주 이렇게 말해요. 아, 망했어. 이번 생은 글렀어. 라고요. 그런데 과연 진짜 그럴까요? 다이어트는 모 아니면 도가 아니에요. 저녁에 폭식했다고 하루를 다 망한 건 아니에요. 주말에 치킨을 먹었다고 해서 이 주를 버릴 필요 없어요. 오늘 실수했으면 다음 한 끼에서 다시 시작하면 돼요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원래 식단으로 돌아오고 내 루틴을 금방 찾아오면 돼요. 물을 더 마시고 살살 움직여보는 것처럼 일상 속에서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하더라고요. 다이어트는 끈기보다 복구력이 중요해요. 다시 돌아오는 힘, 그게 진짜 능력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나는 다시 시작할 수 있고 실패한 게 아니라 쉬었을 뿐이야 라고요.
그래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보면요. 살이 쪘지만 마음을 다잡는 세 가지 방법은요. 첫째는 살이 찐 것도 나다. 둘째는 지난날 냉정하게 돌아보자. 셋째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. 입니다. 살이 찌면 세상이 나를 보는 눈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나 자신조차도 나를 실망스럽게 느껴요. 하지만 진심으로 말하고 싶어요. 나는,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전히 괜찮은 사람이에요. 조금 지쳤고 잠시 내려앉았을 뿐이에요. 다이어트로 몸을 바꾸기 전에 마음을 먼저 돌봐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우리 모두 삶을 살다 보면 무너질 수 있어요. 조금 찌는 건 괜찮아요. 다시 시작하면 돼요. 다시 다짐하면 되고 조금 더 천천히 걸으면 돼요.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마음을 잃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의 내용과 관련해서 추천하고 싶은 제 영상 두 개는요. 긍정적 사고는 다이어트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와 실수해도 망하지 않는 다이어트 비결, 포기하지 않는 마인드셋 세 가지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